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2차 전도여행을 떠나고 또 이제 데살로니가와 또 베레아, 아덴 이런 지역을 이제 거쳐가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경을 가르칩니다. 성경을 가르치면서 성경에 나타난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것을 설명을 합니다. 그랬을 때 데살로니가 견고한 사람들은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고 믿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잡으려고 소동을 일으키고 야손의 집에 머물러 있을 때 그 야손의 집을 어떻게 보면 둘러싸고 공격을 합니다. 왜? 바울과 그 일행들을 잡으려고. 그러나 이제 그들이 오는 것을 보고 다 미리 피해서 도리어 이제 야손이 해를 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과 그 사도들이 이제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이제 옮겨갑니다. 베레아 사람들에게 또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조금 더 너그럽고 신사적인 그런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성경을 상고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생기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랬더니 데살로니가에 있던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또 와서 막 사람들을 선동하고 그렇게 해서 막 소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디모데와 또 실라와 좀 떨어져서 바울이 아덴으로 갑니다. 아덴은 종교심이 많고 좀 철학적인 그런 막 변론이 있고 막 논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 가서 보니까 우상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마음에 격분하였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데 우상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논쟁이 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종교적인 그런 모습이 많이 있지만 철학적인 어떤 논리적인 어떤 그런 학문에 치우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새로운 것이 있으면 한번 들어보겠다고 자꾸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지만 진실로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사람의 마음을 지식적인 어떤 그런 것들로 가지고서 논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하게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학문적인 논리로 논쟁거리로만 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이제 바울이 상황을 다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대해서, 그래서 그들에게 좀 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부터 시작으로 쭉 다 설명을 하고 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시다. 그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주관하고 계시다. 우리는 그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으로서 한 혈통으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우리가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 그 하나님의 주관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고, 지금 여기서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는 존재다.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태어났고 만들어졌고 우리가 그 은혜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다. 그걸 쭉 설명을 합니다. 알지 못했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뭐 우상을 섬기며 그래도 간과했다. 왜 뭐 알지 못하니까. 그러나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오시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다 선포했다. 다 증거를 가지고서 다 알 수 있게 선포했다. 지금 우리가 그 말을 전하고 있다. 구원의 말씀을 알지 못해서 어리석게 우상을 섬기는 그 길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지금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다. 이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간과하는 것이 없다. 왜? 다 전했기 때문에. 세상 모든 만물이 작정된 그 길이 있습니다. 식물 한 폭이라도 어떻습니까? 심고 거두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다 정해진 길이에요. 이 작정된 길로 가는 중에 있는데 사람들이 온전히 작정된 길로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악한 마귀 권세에 속아서 제약된 길로 사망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걸 다시 알게 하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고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작정된 뜻대로 하나님은 거죽은 이제 마지막에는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왜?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알고 전하게 해서 그래서 전해서 이제는 그들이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어느 누구도 심판 앞에서 핑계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모든 인류 만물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을 전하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고 나서 심판하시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핑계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핑계할 수 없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어리석은 육신에 매이고 또 속아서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언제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느냐, 언제 막 따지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 베푸신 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어지지만 천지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말씀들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보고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왜? 가로막혀서. 사단의 권세에 방해를 받아서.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그 지역 사람들이 어떤 특성이 다르고 성품이 다르고 또 그들이 추구하는 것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잘 받아들이는 지역이 있는가 하면 잘 못 받아들이는 지역이 있어요. 어둠의 권세에 더 많이 매인 지역은 못 받아들이고 또 유대인들은 아예 어둠의 권세에 매여서 잘못된 그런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도리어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시기하고 그들이 보고 있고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해도 그들은 안 받아들입니다. 왜? 어둠에 매여서 그렇습니다. 우리 이런 상황들을 알지 못하면 속아서 내 육신의 소욕과 여러 가지 감정과 이런 것에 속아서 도리어 어리석게 행하는 그런 모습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이야기하고 다 풀어줄 때 누가 제일 먼저 알아야 됩니까? 유대인들이. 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풀어줄 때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바울이 와서 전한다고 자기들이 전하고 알지 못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걸 다 깨달으면 막 전하니까 도리어 시기가 나서 사람들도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친구가 또 잘 되면 시기가 생기잖아요. 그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그런 식으로 예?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자기들이 전할 때는 안 들었는데 예? 바울이 제대로 풀어주고 전하니까 사람들이 막 믿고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시기가 생기는 겁니다. 그들이 전할 때는 왜 안 들었겠습니까? 그들도 하나님 믿으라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들이 믿을 때는 거기는 생명이 없어요. 권세가 없어요. 그러나 바울이 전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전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풀어서 예수님을 전하고 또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께 담긴 권세와 능력이 있기 때문에 허다한 이방인들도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고 들을 수가 있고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생명이 있어야 되고 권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말씀을 듣습니다. 이해되는 것도 있어야 돼요. 사실을 드러내서 이해시키는 말씀도 있어야 되고 그 이해시키는 말씀 속에 뭐가 권세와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아무리 이해시켜도 악한 권세에 매여 있으면 못 듣습니다. 도리어 대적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어떻게 합니까? 악한 권세에 매여서 도리어 시기하고 대적합니다. 못 듣는 게 아니에요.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권세가 거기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도리어 대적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알아들었어요. 자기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이를 악물고 달려들고 소리 지르고 선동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이것이 악한 권세의 방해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불량한 사람들을 이용하고, 항상 그렇잖아요. 그죠? 불의한 사람들을 통해서 막 소리 지르게 만들고 선동하게 만들고 난동을 막 부리게 만들고 그래서 막 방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나 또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할 때나 이방인 지역에서나 악한 권세에 매인 사람들이 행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어둠에 매인 사람들은 앞뒤가 안 맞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억지로 막 소리 지르면서, 예, 거짓을 꾸며대면서 지금도 그렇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알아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얘기인지 알매도 불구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제 빌립보 그 지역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할 때 점치는 귀신 들린 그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바울이 누구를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저 사람은 구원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되면 귀찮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도리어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 도리 역사에서 어떻게 합니까? 귀신을 쫓아내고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증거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깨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어둠의 권세가 방해해도 이길 수가 있고 사람들이 어리석게 속아서 방해하고 시기하고 대적해도 이겨나갈 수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생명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에서 쫓아다니면서 방해합니다. 사단의 권세는 아덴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의 학문이나 어떤 그런 걸 통해서 막 시기하고 방해를 합니다. 논쟁을 막 일으킵니다. 그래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권세 있게 행합니다. 그래서 아덴에서 논쟁이 많이 일어났지만 그래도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주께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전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작정된 그 마지막 심판을 이루시기 전에 하나님은 다 설명하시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이제 심판을 딱 적용시키십니다. 기회를 다 주십니다. 기회를 다. 기회를 주실 때 잃어버리지 않길 바랍니다. 기회를 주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한 복이 있어요. 약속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을 주시기 위해서 많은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어리석어서 듣지 못하고 방해에 매여서 그 은혜를 받지 못해서 손해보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작정된 것은 다 계속 지나갑니다. 결국 다 전하시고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마지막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심판하실 때 깨달은 자고 깨닫고 순종한 자는 상을 받을 것이고 어둠에 매여서 대적한 자는 심판을 받습니다. 왜? 다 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작정된 것은 지금도 온 만물에 보여져 알고 있고 모든 인생들이 다 태어나면 죽습니다. 그죠? 다 심판 앞에 서는 거예요. 심판되어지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우리의 갈 길을 온전히 걸어가면서 참된 영광의 길, 승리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그랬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 다 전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이것을 전혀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고 조롱하고 비웃고 자기 소욕대로 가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그대로 진행되어져 갑니다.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의 길 걸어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악에 매여서 사단에 속아서 어리석게 행하고 있는 우리들을 다시 살리시고 영원한 영광의 길로 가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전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고 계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더 깊이 듣고 깨닫고 약속한 은혜의 복을 다 누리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영원한 영광의 길 걸어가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